안녕하세요. 죽음의 게임즈의 냐, 아, 그래, 브롤스타즈입니다. 오늘 한번 스퀴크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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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안 되죠, 여러분? <laughs> 좀 빨리 돼야 될 텐데. 어, 드디어 됐네요, 여러분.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쪽 상대편도 스키크네요. 빵! 오! 여러분, 저 초보여서 아직 브롤스타즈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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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, 끝에! 아, 역시 초보답게 죽었군요. 여러분들은 좀 답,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와, 근데 안 돼, 스튜. 안 돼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아, 불쌍한 스튜. 어, 크로우 궁이 있네요. 어, 그래도 저희 편이 이길 수 있는데 왜 갑자기 이쪽으로 날아오는 걸까요? 아, 이번 판 졌는데 다음번엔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퓨, 뻥. 스키크 궁이 엄청 세거든요. 근데 왜 한 번도 안 맞았을까요? 아, 근데 저 크로우가 잘하는 거 아닐까요? 진짜 크, 저 크로우 저분 진짜 고수인가 보다. 여러분, 그쵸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또 죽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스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네요. 근데 스키크가 질, 패배할 때 엄청 어, 귀엽습니다, 여러분. 와. 자, 그러면 이 기세를, 기세 아니지, 패배를, 이 패배를 해가지고 이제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와, 빠세, 빠세. 어, 이번에 에이아이들 같은데 왠지? 제가 이 브롤스타즈에 대해서는 잘 알거든요. 게임은 못하지만요, 여러분. <laughs> 어, 빠세, 빠세, 오케이! 제가 한 번에 이겼습니다, 여러분. 역시 제가 좀 잘하는 걸까요, 여러분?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걸까요? <laughs> 우와, 스퀴크 가자! 스퀴크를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퀴크를 업그레이드! 업그레이드! 빵빵! 자, 한번 불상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 깠는데 스퀴크의 피피만 나오는 일, 나오는데요. 와, 딱 피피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그쵸? 여러분, 저한테 좋아요를 많이 눌러서 이번 판 이기게 해주세요. 여러분, 구독도요. 오, 안돼. 어, 이번엔 잘하는 애들 같은데 왠지. 어, 뭐지? 약간 슈트가, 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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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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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여러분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여러분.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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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폭, 어, 저는 이겼습니다. 오케이, 일단 한 판은 이겼고요. 마지막 딱 한 판 남았는데 과연 누가 이길지 기대가 돼요, 여러분들. 오. 저희 팀원이 좀 잘하는데요, 여러분. 역시 저는 운이 좋은가 보네요. <laughs> 와, 대박. 와, 여러분. 와, 한 판 더 이겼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두 판만 더 이기면 바로바로 이거하고 이거를 할 수 있는데요. 어, 배터리가 없네요, 여러분. 아, 그러면 충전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, 여러분 잠깐만요. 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충전기 찾느라 엄청 오래 걸렸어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이제 두 판만 더 이기면 되는데 퀘스트를 클리어해서 빨리 여러분들한테 스타파워 상자감 보여드리고 싶은데 과연 어, 콜트가 총알을 어, 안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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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오, 맥스가 엄청 잘합니다, 여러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돼. 안 돼!
지금 저희 팀이 잘 견제를 하고 있는데, 어, 콜트 명중. 오, 과연, 우와, 와, 역시 엄청 세군요. 와, 한 번 더. 얏. 와, 콜트가, 콜트도 잘하는데요, 여러분? 와, 저희 팀 한 명 죽었습니다. 이 미스터 피가 죽인, 죽인 것 같은데, 왠지. 얏! 뿅! 얏! 미스터 피야, 잘 가. 오케이. 아니, 진짜! 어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안 돼. 어, 한 번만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, 왠지. 안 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러분, 한 번만 맞으면 죽을 것 같았는데. 죽을 수 있었는데! 아, 하필이면 맥스가 빨라가지고 먼저 와가지고 제가 졌습니다, 여러분. 자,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도, 아니, 잠깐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다음엔 또 센 애들이 나오는 거 아닐까요, 여러분? 와, 대박. 가겠습니다. 와, 와, 빵! 와, 솔직히 이거 너무 많이 이기는 거 아닐까요, 여러분? 와, 어, 혼자서 과연 스키크의 힘을 담아서, 어, 오케이! 마지막도 멋있게 이겼습니다. 아주 멋있게. 한 번 더 가즈아! 우와, 어, 저쪽 팀도 스키, 스키크인데요? 저보다 고수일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왠지. 명중확률 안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녕, 스키크. 어, 안돼, 안돼, 안돼. 로사가 갑자기 거기서 나와. 로사가 갑자기 거기서 나와. <laughs> 어, 뭐지? 어, 벨이 이길까요? 스키크가 이길까요? 저는 벨이 이길 거라고 약간 믿고 있는데, 어, 역시! 벨 게이지가 좀 더 많아가지고, 와. 근데 십 초, 구 초, 팔 초, 칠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, 과연? 오케이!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.
마지막 한 판만 이기면 그 영광의 그 뭐, 퀘스트를 깰 수 있는데요. 과연 오케이. 뭐야, 저 로사 궁이 너무 세요, 여러분. 요즘엔 로사 많이 안 좋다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로사가 엄청 세진 것 같습니다. 와, 스키크는 단번에 처치했습니다, 베리. 이 베리 잘하는 거 아닐까요, 여러분? 콜레트가 열심히 발리를 처치해보려고 하지만 와, 둘 다 죽었습니다. 아무래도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요놈 딱 걸렸다. 딱 걸렸어. 오케이! 여러분, 이겼습니다. 와, 드디어 스키크 퀘스트가 없어졌습니다. 와, 이제 이 벨 그 핀을 갖고 이제 와, 대박. 와, 코인만 잔뜩 얻었네요, 여러분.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좋습니다. 와, 드디어 스키크를 칠 렙 달성시켰습니다. 가제 와인드 업. 와, 당근끈 젤 폭탄의 사정거리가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. 매치당 사용 가능 횟수 삼. 오케이, 그럼 저는 나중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 안녕.